안녕하세요. 삼십 세의 공인중개사를 준비하고 있는 사십 대 가장입니다. 공인중개사 공부를 시작한 지 오늘로 구십칠 일째입니다. 자신이 정말 갖고 싶은 물건이나 이루고 싶은 꿈은 누구나 하나씩 있을 거예요. 그게 람보르기니 우루스 같은 드림 카일 수도 있고요. 잠실 시그니엘처럼 구십억짜리 하이엔드 집일 수도 있겠죠? 이렇게 절실하게 갖고 싶은 게 생기면 하루 종일 그것만 생각나고 길 가다가 진짜 람보르기니가 보이면 예전보다 눈에 훨씬 잘 띄기 시작하는데요. 미국의 기업가 에드 마일렛의 저서 한 번 더의 힘에서는 이 현상을 뇌과학적으로 분석했어요. 라스라고 부르는 뇌 깊숙이 위치한 망상체 활성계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말은 어려운데 개념은 단순합니다. 라스는 생각의 여과장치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쉬워요. 라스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모두 골라내서 우리의 의식 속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 에 대한 판단은 자기 자신이 정하는 겁니다. 내가 현재 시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만 내 뇌 속에 라스가 잘 출현해서 내 의식 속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의식은 몸을 움직이게 하고 특정 행동을 하게 만들죠. 그러니까 내 행동의 근원인 뇌 속의 라스를 좋은 방향으로 사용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왠지 기분이 찝찝했는데 이상하게 계속 그 기분이 이어지면서 하루 종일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이땐 라스가 찝찝한 기분 쪽으로 활성화되면서 이런 것만 찾아 우리 의식 속으로 보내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내가 공인중개사 시험에 반드시 합격해야겠다는 굳은 목표가 있다면 라스가 공인중개사 합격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하루 종일 합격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나고 그걸 이루기 위한 방법만을 찾게 됩니다. 수험생활이 백 일 가까이 되다 보니까 이제 저의 라스가 확실히 공인중개사 합격으로 잘 활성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외운 걸 계속 까먹고 진도가 정체되고 그럴 땐 아, 동차로 못 붙으면 안 되는데 불합격하면 어쩌냐 라고 두려울 때도 있는데요. 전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의식적으로 지우려고 좋은 생각만 하고 긍정적인 말만 합니다. 저의 뇌 속의 라스는 주인인 저의 의지에 따라 반응하니까요. 이번 주도 공부 시간을 오전 네 시간 반, 오후 네 시간 반, 하루 아홉 시간을 앉아는 있었는데요. 이번 주는 운영하는 가게 일이 바빠서 순 공부 시간이 하루 평균 두세 시간 가까이 줄었습니다. 그래도 앉아있는 시간은 최대한 집중하려고 노력했고요. 공법을 기초 기본과정 끝내고 핵심 이론 과정으로 삼 회 독재 인강을 듣고는 있는데 아 이거 머릿속에 뭘 했는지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새벽에 한 시간 일찍 일어나서 매일 한 시간씩 공법 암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공법 체계도랑 키워드 암기장을 메인으로 공부해요. 에듀윌 오시훈 교수님 키워드 암기장은 총 십오 일 분량인데요. 단원별로 정리되어 있는데 시험에 나오는 지문에 빈칸 넣기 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일 한 시간씩 구월 말까지 총 칠 회독을 목표로 키워드 암기장을 외우기 시작했어요.
함께하는 멤버분들도 계셔가지고 집중이 더 잘 돼요. 공법은 꽈락만 면하면 되는 과목이다. 합격자분들이나 수험생분들 다들 그렇게 말씀하셔서 설마 그 정도로 어려울까 의심하고 자신 있어 했는데요. 해보니까 알겠어요. 공법은 겸손하게 해야겠구나. 다만 기출 부분은 확실하게 외우고 준비해야지 시험 때 육십 점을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틀리라고 내는 문제의 비중이 높으니까요. 반복 출제되는 문제를 확실하게 맞추려면 결국 암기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인강 진도는 진도대로 나가면서 매일 꾸준히 외우겠습니다. 중개사법도 매일 삼십 분 암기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임선정 교수님 그림 암기법을 하루 일 챕터씩 외우는데요. 중개사법은 공부하는데 그다지 힘든 점은 없습니다. 기출문제 풀이를 병행하면서 출제자의 말장난에 속지 않는 게 고득점의 관건일 것 같아요. 모든 과목을 일 회독 이상 강의를 마치고 나니까 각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겠다라는 방향을 세웠어요. 이제 여기서 큰 변경 없이 칠월 말까지 이론 숙지를 구십 퍼센트 이상 확실하게 해야겠습니다. 이십 년 이상 공부를 안 하다가 다시 시작하니까 예전엔 편하고 책만 있으면 공부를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장비랑 물건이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백 일 동안 공부를 하면서 저와 함께한 수험생활 물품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려 해요. 인터넷 강의 패키지는 에듀윌이 많이 들어본 회사고 강의랑 교재 포함이고 합격하면 환급도 해준다고 해서 별 고민 없이 선택했습니다. 노트북은 그램을 쓰는데요. 듀얼 모니터가 있으면 한 화면으로 강의를 듣고 다른 화면으로 검색을 하거나 필기를 하거나 책 목차를 띄워놓거나 할 수 있어서 좋아요. 독서대는 세 개를 씁니다. 스탠드 독서대는 졸릴 때 일어서서 공부할 때 유용하고요. 일반 고정 독서대는 상시적으로 기본서 같은 두꺼운 책을 올려놔요. 그리고 회전형 독서대는 책을 받치는 부분이 회전돼서 공간 활용성이 좋더라고요. 따로 밑받침을 옮기지 않아도 머리 부분만 돌리면 원하는 방향으로 교재나 노트북을 위치시킬 수 있어요. 필기도구는 크게 네 가지를 사용합니다. 볼펜은 제트스트림 일 점 영 밀리미터 제품을 써요. 원래는 얇은 펜을 선호해서 파인테크 펜 영 점 삼 밀리미터를 썼는데요. 잉크가 마르면 안 나오기도 하고 번짐 현상도 가끔씩 심하게 발생하고요. 특히 심 부분이 충격을 받으면 펜이 안 나올 때가 있어서 나도 모르게 조심하느냐고 손에 힘주고 글씨를 쓰게 되더라고요. 제트스트림 제품은 글씨 쓸 때 부드럽게 밀리는 감이 좋아요. 손에 힘을 빼면서 써도 필기가 잘 돼서 사용하면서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고체 형광펜은 수성 형광펜에 비해서 선은 예쁘게 나오는데 마르고 번질 걱정이 없어서 막 쓰기 참 좋아요. 전 책에 밑줄을 많이 긋는 편이라 두 가지 색상의 고체 형광펜을 사용 중입니다. 모나미 빨간 사인펜도 채점을 하거나 밑줄 긋는데 잘 사용 중이에요. 기와펜은 공법 공부할 때 주로 쓰는데요. 한번 글씨를 쓰고 나서 한 시간 정도 지나면 글씨가 없어지거든요. 반복해서 읽어야 하는 책인데 글씨를 꼭 써야 하는 빈칸 넣기 교재나 문제집으로 공부할 때 유용하게 쓰입니다. 글씨가 없어지면 다음에 또 그 자리에 쓸 수 있으니까 반복해서 문제 풀 때 좋아요.
전 항상 시간을 재면서 공부를 하는데요. 구글 시계랑 삼십 분 모래시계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특히 구글 시계는 분 단위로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한 시간 동안 십오 페이지를 봐야 한다면 일 페이지당 사 분씩 봐야 하니까 구글 시계를 힐끔힐끔 쳐다보면서 교재를 읽어나가면 약간의 긴장을 유지하면서 시간당 내가 정한 공부량을 맞출 수가 있어요. 구글 시계 사용법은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드렸어요. 관심 있으시면 참고하세요. 잠을 하루에 다섯 시간으로 줄이면서 하루 중에서 두세 번은 진짜 졸릴 때가 있거든요. 너무 졸리면 십오 분씩 자긴 하는데 지금 자면 안 될 때, 그땐 졸음껌을 네 개씩 씹으면 코가 화해지거든요. 졸음껌을 씹으면서 오 분 정도 서서 공부하면 잠이 확 깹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번 주 수험생활, 그리고 제가 쓰는 수험생활 용품들을 소개드렸어요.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수험생활 꿀팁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작은 생각이 모여서 어느 누군가에겐 큰 힘이 될 수 있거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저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일주일 공부 열심히 하고 나서 다음 주 일요일에 뵙겠습니다. 삼십사 회 동차 합격!